자, 지난번에 제가 일론 머스크랑 스페이스X 관련해서 스타링크 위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죠. 오늘은 도지원 우주 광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관련 소식들 전해드리면서 도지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1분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인 관련해서 내 계좌가 지금 답도 없는 것 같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어떤 질문이건 상관없습니다. 사소한 것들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자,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답변을 다 드리고 있어요. 언제든지 질문 보내주시고 꼭 앞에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아, 이 양반이 내 채널 영상 보고 질문이 왔구나, 제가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죠. 당일 매도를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다 팔고 끝이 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인데 도지원 임무를 기획했던 GEC사의 CEO죠. 이 사무엘 레이드라는 사람이 Your Time in Space를 위한 새로운 웹사이트를 다음 주에 공개를 할 예정이다 라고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바로 뭐냐, 이게 도지원 위성 패널에 띄우는 광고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주 광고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 도지원이 왜 도지랑 관련이 된 거냐면, 이 도지원이라는 위성을 띄우는 프로젝트에서 위성을 발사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자금을 도지코인으로 충당을 했다. 이래가지고 도지랑 굉장히 끈끈하게 엮인 것처럼 보이거든. 그리고 이걸 기획할 때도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도 참여를 했었고 위성을 띄우는 로켓이 팰컨 9으로 정해졌었죠. 그래서 이제 21년도 4월 달에도 도지 to the Moon 이게 생겨난 겁니다. 도지 달나라로 보낼 거다. 자, 그래서 이까지 들으면 막 거창하단 말이야. 마치 일론 머스크의 회사들 테슬라, 스페이스X, 트위터 싹 다 도지코인을 주된 결제 수단으로 써줄 거다. 이 희망 회로가 막 돌아가기 시작하는데, 앞으로 달나라 여행 갈 때요, 로켓 표값을 도지로 받는 게 아닌 이상은 큰 관련이 없습니다. 위성 띄우는 자금을 도지코인으로 마련을 했다 그래서 그게 도지코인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이 트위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트위터에 사용되는 결제 수단은 도지코인이 아니에요. 트위터 코인이 될 거고, 이 트위터 코인을 결제할 수 있는 수단으로 거기에다가 도지코인을 넣어주겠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트위터의 메인은 트위터 코인이지 도지가 아니에요.
제발 유튜브에 막 뭐 일론 머스크 결제 수단 트위터 특히 이런 세 가지 키워드로 그냥 원숭이들이 만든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셨던 거지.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는 처음 만들 때부터 아무 가치가 없었던 코인이야. 재미로 만든 밈코인입니다. 여기에 일론 머스크라는 거물이 하나 툭 하고 끼어드니까 이제껏 도지코인에 산소호흡기 달고 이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가치 투자를 할 거면 차라리 리플을 해. 이건 가치 투자할 게 아니야. 트레이딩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도지코인 차트를 보실 건데 제가 항상 뭐 똑같이 설명드렸었죠. 노란색 선 기준으로 그냥 하락 채널이다. 중간에 통통 튀어줘봐야 이 이상 못 올라가니까 탈출할 수 있으면 뭐 올랐을 때 하시고 추가 매수 타점은 기다리셔라. 끝까지 버틸라면. 이건 뭐 내 말이 맞죠? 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끄러울 만큼 이게 그냥 삼각수렴 하락 채널이거든. 특히나 6월 하락장에서 이전 저점, 여기서 이제 이전 저점들을 이탈을 했다고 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던데 아직 뭐 전체적으로 교과서적인 요 삼각수렴 중입니다. 그래서 하락 채널 안에 그대로 있다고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 기준선이 여기 보이는 주황색 21선이 됐건 아니면 요 밑에 있는 하얀색 볼린저 밴드 하단이 됐건 지금부터는 뭐 역헤드앤숄더가 될 수도 있고 단순 추세 전환이 될 수도 있겠죠. 결국은 이 지지 반등 자리, 요 지지 반등 자리를 찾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하락 채널 추세 상단, 요 노란색 선까지 돌파를 해준다. 그때부터는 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당장 여기 돌파는 첫 번째 자리, 그 다음에 다시 눌릴 때 이 추세 상단, 요까지 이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겠죠. 요 포인트까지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 수 있는 매수 타점은 앞으로 굉장히 많고 시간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 타점은 제가 장중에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다 잡아드릴 수 있고, 이 종목을 놓친다 하더라도, 이 자리를 놓친다 하시더라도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은 많습니다. 매일 단기단타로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8월달 고용동향 보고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뭐 CPI 발표, 그 다음에 이제 FOMC 의사록 결과 해가지고 일정들이 지금 빡빡해요. 8월달, 9월달 조금만 참으시면 금리 동결 기대감으로 하반기에 결국은 다시 파멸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손절을 할 게 아니라면 천천히 밑에서 추가 매수 타점 기다리셔야죠. 그러니까 뉴스나 속보가 나올 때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건지 아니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야 되는 그런 소식들인지 여러분들이 자체적으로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거를 구분해주고 지금 이런 소식은 중요하니까 앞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뭘 사고 파셔야 된다. 지금부터 제가 정확하게 다 한 분 한 분 짚어드리고 있어요. 물려 계신 분들도 꼭 말씀을 해주시고 장중에 추가 매수 타점이나 뭐 다른 사고 싶은 코인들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귀신같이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이런 소식이 나왔다 쓰잘데기 없이 뉴스만 퍼다 날라주는 데가 아니라 한 분 한 분 요런 게 나왔으니까 뭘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정확히 뭘 사고 팔아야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어요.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진행 중이고 수익도 굉장히 잘 내드리고 있죠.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2일 수요일 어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매도할 때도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여유롭게 천천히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어요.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 꼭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체 비용 드는 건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